안녕하세요. 캠핑 카카카입니다. 어, 이번에 소개드릴 영상은 투리스모입니다. 투리스모고요. 투리스모지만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무시동 에어컨과 인산철 육백 암페어, 그리고, 어, 온수 보일러, 어, 온수 매트까지 들어갔고요. 어, 무시동 히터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좌측 수납장, 냉장고, 테이블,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까지, 어, 뭐 있을 거 다 있는 투리스모 캠핑카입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우선은 침상은요. 요 냉장고 들어가는 모델은 침상의 길이가 백칠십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백칠십오 센티미터. 요쪽은 조금 짧아요. 이쪽은 조금 짧기 때문에 백육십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백칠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침상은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가 일체형 쿠션을 적용합니다. 나무 위에다가 매트리스 깔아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일체형으로 돼 있을 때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하다는 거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알 건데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매트리스 형태가 아닌 이렇게 일체형 쿠션을 사용을 해드리고 있고, 일체형 쿠션을 했지만 저렴한 소재로 한 게 아니고요. 똑같은 요 바닥 목재와 똑같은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 수평 유지는 오 년이 되든 십 년이 되든 휘는 현상 없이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천장 이제 엠보싱을 했죠. 이렇게 천장 엠보싱, 엘이디, 천장 엘이디까지 해드렸고요. 네, 트렁크 뭐 문 열리는 장치까지, 그리고 트렁크 엘이디, 트렁크 엠보싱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좌측에 보시면은 좌측 수납 공간, 예, 수납 문이 굉장히 많죠. 이 정도로 수납의 능력이 각자 각자 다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작은 공간까지도 버리지 않고 다 살려놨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이런 부분은 이게 다 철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 뒤에 보면은 진짜 깜짝 놀라실 텐데, 이 곡선들이 어, 투리스모는 예사롭지가 않습니다. 뭐 볼트 자국부터 해서 곡선이 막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. 그래서 이런 곡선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전부 다 잡아서, 어, 밀착을 시켜놨다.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는 뒤쪽, 그리고 이게 이제 온수 보일러입니다. 온수 매트를 사용할 수 있겠고요. 이제 이백이십 볼트, 이게 여기 있는 게 무시동 히터 조절기고요. 자, 무시동 에어컨은 조수석 쪽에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무시동 에어컨 장착을 했는데요. 한번 볼게요. 음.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하더라도 좀 깔끔하게 매립하는 거를 원해서 이제 이런 뭐 볼트 자국이라든지 이런 거를 최대한 안 보이게끔 해드린 거고요. 이런 이제 배관 나가는 데 이제 배선들 들어가죠. 이런 게 그냥 노출이 돼 있을 경우에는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차단시켜 놓은 거고요. 어, 위에 뭐 선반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턱을 만들어 놔서 수납 공간 이제 사용할 수도 있겠고, 여기도 네, 이런 뭐 소품, 아기자기한 소품들 이런 거 이제 거치할 수 있게끔 이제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음, 이만큼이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여기는 지금 배관이 이렇게 지나갔기 때문에 그거 이제 막으려고 이제 해드린 거고, 요, 요 정도 공간이 되겠다. 좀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뭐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재밌게 제작을 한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이 밑에 있습니다. 예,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고 이렇게 고개 숙여야 보이는데 이 밑에 이백이십 볼트 장착하게끔 이제 설치를 해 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가보시면은, 예, 이렇게 이제 시거잭과 십이 볼트 시거잭이죠. 유에스비 두 개 이렇게 이제 매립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어, 사용하시는데 좀 편리하게 조수석에서도 요 아래쪽에 이백이십 볼트가 있겠고요. 이렇게 시거잭 유에스비, 어, 당연히 저쪽엔 당연히 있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이렇게, 어, 테이블을 원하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접을 수도 있겠고 펼 수도 있겠고요. 당연히 이제 탈부착이 돼야 되겠죠. 어, 이렇게 띄어서 할 수도 있겠고요. 테이블과 이제 마주 앉을 수 있게끔 요것도 요청을 하셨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미니 수납이 되겠고, 얘는 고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겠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냉장고, 미니 냉장고죠. 오십 리터짜리 냉장고, 뭐 전자레인지는 이쪽에서 사용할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뭐 이런 위에 이런 데는 전부 다 수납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분께서 싱크대가 들어가지 않는 대신에 물을 사용할 수 있게 해달라라고 요청을 하셨어요. 그래서 이제 물통, 어, 이십 리터짜리와 이렇게 외부에서 뭐 발 닦거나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외부 샤워기, 네. 그리고 이제 저소음 펌프가 설치가 됐다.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그리고 이제, 어, 에어컨, 에어컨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에어컨 실외기는요, 이 하부에 들어갔어요. 하부에 들어갔기 때문에, 어, 육안으로 보이진 않습니다. 저희가 최대한 위로 밀착시켜서, 어, 올려놨기 때문에요. 밖에서 육안으로 보이진 않고요. 고개를 내려가지고, 음, 요, 요 정도까지 해도 에어컨이 보이지 않는다. 아, 밑에 완전히 이렇게 쳐다봐야지 실외기가 보일 정도로 저희가 최대한 밀착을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차량에 장착을 하기 때문에 진동에 대해서 굉장히 취약합니다. 그리고 잠자는 공간이고 하기 때문에 이 진동을 최대한 잡으려고 저희가 그냥 작업한 건 아니고요. 당연히 진동 보호제 같은 거 다 사용을 했고, 그 다음에 저희가 별도로 브라켓을 만들어 가지고 이 차에 맞게끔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장점이 뭐냐면은 쓰리디 스캔을 해서 어, 그런 설계가 전부 다 가능하다는 점이 이제 장점이잖아요. 그래서 쓰리디 스캔하는 모습, 어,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이요. 저희가 이제 쓰리디 스캔을 해가지고 이 차량에 맞게끔 볼트 자리까지 딱딱 맞게끔 이렇게 이제 제작을 하고 있는 건데, 이런 스캔 작업을 통해서 이 하부 브라켓도 개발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아무데나 막 다는 게 아니고요. 이 차 자체 구조물을 봐가면서 거기에 에어컨이 어느 위치까지 올라가야지 조금 더 효율이 좋을까, 예, 그런 것까지 봐가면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요. 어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 에어컨, 벽걸이 에어컨 장착하는 것도 요 부분 쓰리디 스캔을 통해 가지고 저 위치 잡아서 정확히 어느 위치까지 들어가 줘야 되는지, 얼마나 튀어나와야 되는지, 그 다음에 이제 볼트는 어디다가 이제 볼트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다 계산해서 저희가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특징은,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육안에 볼트 자국이 없잖아요. 볼트 자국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잡소리까지 제거를 한다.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안쪽에서 조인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밖에서 조인 방식이 아니고 제작이 조금 어려워도 안쪽에서 다 조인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육안으로 보시는 볼트 자국이 많다 이러면은 굉장히 이제 지저분해지겠죠. 그래서 저희가 육안으로는 안 보이게 처리를 다 해드린 거고요. 자, 여기도 보시면은 육안으로 피스 자국 같은 게 없습니다. 그러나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고, 어, 얘가 뭐 떨어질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공중에 띄워놨다고 대충 다른 게 아니고 안쪽에 보강을 다 했기 때문에 예, 굉장히 견고하게 고정이 돼 있는 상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저희 캠핑 카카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량 쓰리디 스캔을 통해 가지고, 어, 내부의 곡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느 위치에 차 내부 전선이 지나갔는지 이런 거를 봐가면서 이제 제작을 합니다. 이 차량은 좀 특별하게 육백 암페어입니다. 삼백, 삼백. 그리고 저쪽에 주행 충전기, 이렇게 배선 작업들, 이렇게 난연관들 다 씌워가지고 검정색으로 보이는 거고요. 네, 이렇게 난연 작업들 다 해가지고 작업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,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하고 있고 육백 암페어가 들어갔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유튜브로 비교 분석을 해 보셨다면은 유튜브만 믿어서는 안 됩니다. 실제 현장에 가서 차량 작업하는 모습도 좀 보시고, 어, 공장 돌아가는 모습도 보시고요. 어, 장기적으로 이 업체가 꾸준하게 갈 수 있는 업체인지 또 에이에스가 꾸준하게 될 수 있는 업체인지 아닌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공장을 점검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작하실 때 정말 잘 알아보시고 신중하게 제작하시면은 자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